더듬더듬 성경읽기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해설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에서 약 세 번의 안식일을 보내며 복음을 전해 세워졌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의 수도였는데 바울은 이곳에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고 경건한 헬라인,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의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말씀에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자극했고 소동을 일으키므로 바울은 베레아로 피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곳까지 쫓아오게 되고 결국 아덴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가 유대인들의 박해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것이 사도에게는 큰 고민이 됩니다. 사도는 그곳에 남겨졌던 디모데를 고린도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곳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야기를 듣게 되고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됩니다. 이는 바울 서신 중 초기에 속하는 서신입니다. 사도는 디모데를 통해 그들이 믿음, 믿음을, 믿음을 만드는 행위, 사랑이 만드는 수고, 소망이 만드는 인내를 드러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삼 절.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그저 개념적이거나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소식으로 인해 사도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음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믿음은 그들의 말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로 증거되기 때문입니다. 사도 또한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 절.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것은 전하는 자의 것이 아닌 성령의 능력이며 성령이 행하신 증거였습니다. 비록 많은 고난이 예상되는 상황이었음에도 그들은 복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였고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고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습니다. 칠 절. 그들은 참으로 회심했습니다. 그 회심이 참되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우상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참되신 하나님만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구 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십 절. 이 모든 증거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회심에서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택함을 받은 자들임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의 강격만이 아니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습니까? 그것이 회심의 참됨을 증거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열매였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허울 좋은 말과 관념에 그치는 것은 아닐까요? 이 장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